가이바, 내가 널 쓰러뜨리겠어! 수중의 패서! 필드 마법 발동! 필드 마법 발동! 좋아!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기다리고 있었다, 유희. 오늘은 반드시 네 녀석과 결판을 내겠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진정한 듀얼킹의 칭호에 어울리는 자는 바로 나야. 나의 자존심, 나의 영혼을 이어받은 심복. 나와라, 푸른 눈의 백룡! <laughs> 마법 카드 융합! 자, 어서 나와라. 푸른 눈의 타이란트 드래곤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푸른 눈의 백룡! 사정없이 날려주지. 공격이다! <laughs> 이 녀석.
왜 그래? 벌써 끝난 거냐? 자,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좋아! 필드 마법 발동! 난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신을 소환한다! 나와라! 오시리스의 천공룡! 오시리스의 천공룡! 공격!
바보 녀석, 리버스 카드!
설마! 난 미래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다! 석공 마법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이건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승부다!
그곳이 끝없는 어둠 속이라. 어둠에도 물들어라. 나와 함께 가자, 푸른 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나와라! 오시리스의 천공룡!
<laughs> 너희하고 듀얼을 하면 뜨거운 피가 끓어올라. 융합 발동! 어디 맛 좀 보시지. 나타나라, 푸른 눈의 쌍폭열력! 명계의 문을 부숴버리고 모두 앞에 되살아나라. 내가 발동시킬 카드는 바로 죽은 자의 소생이다. 어서 나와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난 오벨리스크의 효과를 발동! 내 몬스터를 파괴하고 네 녀석의 몬스터를 파괴한다. 갓핸드 임팩트! 신은 한 차례만 되살아날 수 있지. 묘지로 돌아가거라, 오벨리스크!
멋진 듀얼이었어. 다음에 또 겨뤄보자. 간다! 필드 마법 발동! 승리의 퍼즐은 모두 맞춰졌다. 마법 발동! 죽은 자의 소생! 신을 소환한다! 나와라! 오시리스의 천공룡!
지금이다! 함정 발동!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자, 간다! 카드를 뽑겠어. 마법 발동! 죽은 자의 소생! 모습을 드러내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공격! 오시리스의 천공룡! 공격! 썬더콘! 내가 이겼어. 이 전도름.